안녕하세요. 테마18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마18은 저기 뭐야, 영역. 영역은 뭐 이렇게 저기 그 넓이나 뭐 색칠 이런 식으로 알면 조금 이해하기 편합니다. 자, 크게는 뭐 개념 같은 경우는 뭐 두 개 정도 알면 되고, 요거는 이제 문제를 통해 많이 나오니까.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직선을 가지고 이제 영역, 이제 색칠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어디에 속해 있냐를 알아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직선이라는 거는 어떻게 돼요? 예를 들어서 뭐 y는 뭐 3x 더하기 7. 자, 이런 식이 있다 그러면은, 자, 얘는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3x 더하기 7이니까 직선이고 양수고 오른쪽 올라가니까 뭐 개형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대충 그리면은, 자, 근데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은 이게 라인 가지고 끝나는 건데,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자, y, 아이고, 아, 아직도 이게 쓰는데 숙달이 안 됐네요. 자, 저기, 자, 어떻게 될까요? 자, y가, 자, 이렇게 나왔어요. 문제가 이렇게 크다. 자, 3x 더하기 7 이렇게 나오고, 아니면은 y가 작다. 3x 더하기 7, 이렇게. 자, 그러면 똑같이, 자, 아까 제가 한 거 똑같은데, 여기가 똑같은 선이 이게 있는데 똑같은 그림이에요. 자, 이게 요것만 알면 돼요. 요것만. 요거를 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얘가 선, 라인. 자, 라인, 선. 선이라고 생각하면은 이 선이 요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건데, 자, 얘가 제가 뭐라고요? 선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선보다 크다. Y가 있는데 색칠할 건데 선보다 크다. 그러니까 선보다 위에 있는 걸 다 얘기하니까 요 선보다 위에 있는 거. 그럼 여기를 얘기하니까 결국 색칠하면은 여기를 다 이렇게 색칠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도 얘가 선인데 선보다 작다. 여기 색칠할 건데 선보다 작다. 그러니까 선보다 아래에 있는 거니까 얘는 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이해 가시나요? 그러니까는 y가 어떤 선보다 위에 있다 그러면 윗부분을 색칠하는 거고, y가 어떤 선보다 아래에 있다 그러면 아랫부분을 색칠하는 거고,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만약에 죄송합니다. 만약에 여기가 는이면은, 는이 들어가면은 여기도 이렇게 저기 빨간색 포함해서 이렇게 색칠하는 거고, 여기도 는이 들어가면은 빨간색을 포함해서 색칠해야 되고, 자, 만약에 여기가 안 들어갔다 그러면 점선으로 나타내면 됩니다. 자, 이해 가셨나요? 자, 그래서 1번은 그런 방식으로 하면 되시고, 자, 2번은 자, 원인데, 자, 요거 어떻게 하나요? 자, 이제부터 도형이 많이 나오니까 잘 모르시는 분이나 앞에 강의를 안 들으신 분은 자, 앞에 걸 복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제는 도형이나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영역이나 색칠하는 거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거를 모르면은 여기가 조금 이해하기 힘들거든요. 예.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어떻게 되나요? 원이죠, 원. 이렇게 원, 이렇게 반지름이 r이란 뜻인데, 그러니까 얘는 저기 뭐냐, 저기 선을 얘기하는 거지. 얘도 선 똑같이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테두리를. 요거 같은 경우는. 자, 근데 요것도 봐요. 자, 이제 x, y가 이제 색칠하래란 말이에요. 색칠할 건데 반지름보다 작다. 여기 반지름이잖아요, 그렇죠? R이 반지름이니까. 그러니까 색칠할 건데 색칠할 게 반지름보다 작다. 그러니까 반지름 안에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안에 있는 거니까 얘는 색칠을, 자, 여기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해가셨나요? 색칠할 건데 반지름보다 작다. 요거 사정거리 안에 들어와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x제곱 y제곱이 r제곱보다 작다 그러면 이렇게 색칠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반지름, 요거 역시 반지름이죠? 네. 반지름보다 크다. 얘가 반지름보다 크다. 얘가 반지름보다 크니까 어떻게 돼요? 밖에 있는 거죠. 반지름보다 훨 커야 되니까. 그러니까 반지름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니까 여기보다 크니까 결국 얘는 색칠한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여기는 요거를 표시하라 그러면 외부를 되는 겁니다. 이해가셨나요? 그러니까 반지름 색칠할 게 반지름보다 작다 안에, 색칠할 게 반지름보다 크다 그러면은 밖에. 자, 그래서 2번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이 문제 많이 나와요. 문제 많이 나오는데 뭐 그렇게 예, 근데 이게 좀 헷갈리시는 분도 있으니까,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 두 개는 엄밀히 얘기하면은 이게 시킨 거를 영역을 표시하고 시킨 거를 영역을 표시하는데, 이거는 엄밀히 얘기하면은 영역이 연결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그냥 이것도 바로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리 이게 뭐 fx, 뭐 gx 뭐 이렇게 나와도 이게 뭐 문제를 이해 못하면 어차피 못 푸니까, 자, 저희 강의는 가능하면은 저기 뭐야 숫자로 해서 좀 이해하기 쉽게 하는 게 목표니까, 뭐랄까요? 자, 마이너스 2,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 더하기 7 이렇게 할까요? 자, 이렇게. 자, 만약 이런 문제가 있어요. 자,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는, 자, 얘가 음수가 나오려면은 얘랑 얘랑 얘가 음수 양수 나오거나 양수 음수 나와야 되겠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거를 또 그려보고 따져보고, 요것도 그려보고 따져보고 또 해보고 1번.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양수 또 그려보고 따져보고, 이거 그려보고 따져보고 그렇게 해봐야 된단 말이야, 그쵸? 원래 원시적으로 이렇게 조각으로 내면은, 자, 근데 그렇게 하면은 물론 그렇게 해도 맞지만은 그렇게 하면 힘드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만약에 하나의 식으로 세팅된 문제 같은 경우는 이거를 그냥 그리면 돼요. 그냥. 자, 그래서 좁으니까는 여기다 해야 되겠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치면은 자, 요거를 이쁘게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쨌든 요거는 영역을 색칠할 거니까 요것도 라인이 는이 라인이잖아요. 라인이 어떤 선, 뭐 곡선이든 어쨌든 어떤 선에 해당되는 거 알아내야 되니까 이거를 는 0, 는 0을 해서 먼저 선을 알아내면은 얘에 해당되는 선은 어떻게 될까요? 얘에 해당되는 선은 x 더하기 y 마이너스 2는 0이고, 얘도 해당되는 선이 있을 테니까 얘에 해당되는 선은 어떻게 보여요? x 마이너스 y 더하기 7은 0이네요. 자, 요거 이쁘게 정리하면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요거 이쁘게 정리하면은 y는 이게 넘어가니까 x 더하기 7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거를 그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면은 마이너스니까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되고, 이런 식으로 되고, 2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요걸 그리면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그리면 어떻게 될까요? 양수고 여기 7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데 개양이 대충 그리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그렇죠? 자, 어쨌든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 그렸는데 이거 가지고 영역을 색칠하는데 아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양수, 음수, 음수, 양수 되니까 이거는 이 하나의 다항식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거니까 얘는 엄밀히 얘기하면은 저기 땅이 자 여기 하나, 이쪽 하나, 이쪽 두 개, 이쪽 세 개. 조심해야 될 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 X축, Y축은 그냥 표시하는 거지 이게 땅을 의미하는 건 아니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학생들이 많이 헷갈리니까 X축, Y축은 엄밀히 얘기하면은 몰라도 돼요. 이건 지워버릴까요? 자, 요거는 없다고 생각해도 돼요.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여기 땅이 하나, 여기 땅이 하나, 여기 땅이 두 개, 여기 땅이 세 개, 여기 땅이 네 개. 어쨌든 땅이 네 개 생긴 거예요. 네 개. 자, 네 개 생긴 건데, 괜히 지웠네요. <laughs> 자, 어쨌든 자, 그러면 여기에 확실히 안에 있는 땅을 알아내야 돼요. 확실히 안에 있는 땅. 확실히 안에 있는 땅, 뭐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0,0? 0,0을 한번 테스트 해본단 말이에요. 아니, 괜히 지워졌네요. 자, 어쨌든 뭐 다시 마이너스 x도 아니니까 아까 이렇게 됐나요? 그림이? 잠깐만, 마이너스 x 더하기 아이고, 이것도 이렇게 그러니까 또 헷갈리네요. 마이너스 x 더하기 2, 그 다음에 x 더하기 7, 7이니까 이렇게 나왔나요? 아까? 다시 그리면, 아이고, 아이고, 다시 그리면 이렇게 7, 2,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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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잉? 아, 이렇게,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7. 예? 이렇게 하면 0 되는데? 아이고. 아, 거꾸로 그리니까는 힘드네요. 힘드네요. 거꾸로 그리는 거. 요 정도 하면 맞나요? 요 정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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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요 정도. 7, 예. 예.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x 더하기 2. 맞네요. 자, 다시 그리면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 제가 뭐라고 했냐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개 땅이 나왔는데, 여기다 이제 색칠한단 말이에요. 자, 자, 요걸 테스트를 해보는데 0,0을 한번 넣어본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0,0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안에 땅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0,0을 한번 테스트 해보는 거예요. 0,0 테스트 해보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 나오고 0,0 테스트 하면 7 나오니까 음수 나오네요. 어? 맞네요. 오케이네요. 오케이. 오케이면은 색칠할 수 있는 거. 오케이면 색칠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0,0이 여기 있는데 여기 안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색칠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색칠하면 됩니다. 찡찡찡찡찡찡찡. 자, 그 다음에 색칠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땅을 가른 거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만약 여기다가 색칠해 버리면은 이 경계선이 의미가 없잖아요. 사라지니까. 그러니까 요 바로 옆에 있는 거는 색칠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 경계선을 살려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얘도 요 바로 옆에 있는 거는 여기 색칠해 버리면 경계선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색칠하면 안 되고 여기는 하면 안 돼요. 여기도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색칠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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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기 정답은 이렇게, 이게 이거의 영역은 이게 답입니다. 자, 이해 가셨나요? 확실하게 있는 OK가 되는 점을 알아낸 다음에 찍어서 색칠을 하고, 그 다음에 저기 뭐냐, 옆에 있는 거는 안 된다. 색칠하지 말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옆에 이웃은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식이 복잡해도 다 성립하는 거니까 하나 알면 하나를 알아낸 다음에 n인지 안 되는지 하면 됩니다. 자, 제가 여기서 한 방에 색칠하는 걸 알아냈지만은 한 방에 색칠하는 거는 못 알아낼 수도 있죠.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0,0을 테스트 해봤는데 0,0 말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도 테스트 할 수도 있잖아요. 자기가 만약에 숫자가 필 받은 숫자가 예를 들어서 뭘까? 8,0이다? 여기 필 받았어요. 그럼 8 넣으면은 이거 양수 나오고 8 넣으면 양수 나오니까 양수 나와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8,0이라는 거는 색칠할 수 있다는 걸까요? 없다는 걸까요? 네, 없다는 거죠. 8,0이라는 거는 한 이쯤 있으니까 색칠 못하니까 결국 여기는 색칠하지 말라는 거고, 여기 색칠 못하니까 그 옆에 있는 거는 색칠해야 되죠. 그쵸? 영역을 구분시켜야 되니까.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그 다음에 얘 옆에 있는 거는 얘가 색칠 안 했으니까 옆에 있는 거는 색칠할 수 있는 거고, 얘 색칠할 수 있으니까 또 여기 있는 게 색칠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결과값은 똑같은데, 자, 그래서 하나 넣어봐서 테스트 해봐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요령은 막는 것보다 확실한 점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가 확실한 거야? 100,0 같은 거, 8,0 같은 거 확실하잖아요. 여기 있다는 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0 같은 거, 아니면 0,0, 아니면은 0, 마이너스 10 같은 거, 그치?
근데 여기서 애매하게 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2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지 확실히 모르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여길 수도 여길 수도 있고, 그런 거는 아마 조금 하면 좀 불편하니까 확실한 점 0,10 이런 거, 그렇죠? 그런 거 확실히 구분되는 걸 넣어봐서 테스트 해보셔서 자, 그리시면 됩니다. 자, 이해 가시네요? 네. 그래서 이거 끝입니다. 경계선을 그리고 점을 넣어서 테스트를 해보고서 맞으면 색칠하고 아니면은 색칠 안 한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요거는 조심해야 될 게 식이 하나로 세팅됐을 때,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곱셈으로 이런 식이 연결, 곱하기가 연결됐을 때 쓰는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4번은 제가 그냥 따로 정리한 건데, 뭐 이것도 뭐 원리로 하면은 뭐 다 알아야 되는데 이거 알 필요 없고 그냥 모의고사 이게 나와요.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가 뭐 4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외우시는 게 좋아요. 아, 말은 뭐다, 말은 뭐다, 말은 뭐니까 얘가 4, 4, 4, 4, 여기가 4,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하고 이렇게 마름모가 나온다. 그래서 이게 끝이에요. 뭐 모의고사 문제 같은 경우는 이걸 가르쳐주고 다음에 뭐 원과 뭐 만난다, 접선이다, 아니면 뭐 영역을 색칠한다, 뭐 어떻게 되냐 그런 문제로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냥 한 방에 외운 다음에 푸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따진 다음에 풀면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은 시간 잡아먹고 뭐 못하니까 그냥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는 숫자다. 그럼 마름모다. 마름 넓이 어떻게 구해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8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죠? 네. 이거는 중3 때 나오나요? 예, 어쨌든 그쯤 나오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만약에 참고로 이렇게 작으면 어떻게 될까요? 작으면은 얘가 이 숫자보다 안에 있는 거니까 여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여기. 예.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이 밖에를 얘기하는 거고, 보통은 테두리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요거 이해 가셨나요? 자, 참고로 여기 는이 있으면은 실선으로 하고, 여기가 는이 없으면은 이렇게 점선으로 하는 거예요. 점선. 왜냐면 여기가 이건 라인을 나타내는 것 뿐이니까 라인을 나타낸 다음에 는이 없다는 거, 이 선이 없는 거잖아요, 원래는. 그러니까 띠띠띠띠띠 이렇게 점선. 여기도 는이 없으니까 원래는 띠띠띠 이렇게 점선으로 나타내요. 여기가 이렇게 점선으로. 그렇죠? 여기는 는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줘야 되고. 이해 가셨나요? 자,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직선 그리고 직선보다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따지고, 그 원 안에 색칠하냐 밖에 색칠하냐 따지고, 이렇게 곱하기로 돼 있을 때는 두 개 따로 그린 다음에 색칠하고 옆에 있는 거 안 되고, 색칠하고 옆에 있는 거 안 되고, 이거는 마름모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자, 테마 18 강의였습니다.